1127년 1월 9일 금나라가 개봉을 점령하며 흠종을 비롯한 황족을 압송, 북송이 멸망했습니다. 북송은 휘종의 실정과 방랍의 난으로 국력이 약화되었고 금나라와 요나라 사이에서 신의 없는 외교를 펼쳐 금나라의 침공을 자초했습니다. 군사력 또한 미비했습니다. 금나라는 1125년 북송을 침략, 1126년 개봉을 포위했습니다. 북송은 배상금을 지불하고 화의를 맺었지만 금나라는 이를 무시하고 1127년 1월 9일 개봉을 함락시켰습니다. 휘종과 흠종을 포함한 황족, 관리, 백성 10만여 명이 금나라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정강의 변으로 북송은 멸망했고 화북 지역은 금나라의 지배하에 놓였습니다. 흠종의 동생 강왕 조구는 남쪽으로 피신하여 남송을 건국했지만 화북 지역을 회복하지 못하고 1279년 몽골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정강의 변은 한족에게 큰 치욕으로 남았으며 휘종이 수집했던 서화와 골동품 등 막대한 재물이 금나라에 약탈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남송시대 내내 금나라에 대한 복수심을 불러일으켰고 애국심과 저항정신을 고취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